이번 시간은 짐볼을 이용한 전신 트레이닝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동작 자체는 굉장히 힘들고 칼로리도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다이어트가 급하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동작입니다. 자, 다리를 어깨 넓이 한 1.5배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짐볼을 잡고 양팔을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90도 내려가 주실게요. 자, 이때 내려가실 때 등이 둥그렇게 말리지 않도록 좌골뼈 두 개, 엉덩이뼈 두 개를 최대한 뒤쪽으로 밀어내고 손은 앞쪽으로 쭉 뻗어내고 시선은 바닥을 바라보세요. 자, 올라와 주실 건데요. 올라오실 때는 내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요. 그리고 기립근, 등 근육에 힘을 주시면서 근육의 힘으로 천천히 올라와서 호흡을 내쉬어줍니다. 반복해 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자, 이 자세를 계속 반복해 주시다 보면 내 뒤태가 굉장히 예뻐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거는 한 30회 정도 3세트 반복해 주십니다. 힘드신 분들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신 다음에 3세트만 반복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동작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다리를 어깨 넓이 2배 정도로 벌려주십니다. 벌려주신 상태에서 우리 오른 다리를 먼저 90도 열어주시고요. 오른 무릎을 90도 구부려 주실게요. 이 동작은 굉장히 힘들어요. 양팔을 위쪽으로 쭉 뻗어놓고 하체는 누가 나를 잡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여기에서 절대 움직이지 않도록 유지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양팔을 위로 쭉 뻗어놓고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내려가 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 올라와 주십니다. 다시 마시고 마지막 내쉬고 다시 돌아오셔서 무릎 펼쳐놓고 다리 닫아서 반대쪽도 같이 해볼게요. 양팔 위로 마시면서 내려가셨다가 내쉬면서 올라오고 둘, 마지막 셋, 그대로 다시 내려놓고 다리 닫아서 중앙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건 왕복 한 15회씩 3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